안녕하세요. 오늘은 뇌 건강을 위한 최고의 음식과 식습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균형 잡힌 식단은 인지 기능 저하와 치매 예방에 아주 중요합니다. 특히 MIND 식단, 즉 지중해식과 DASH 식단을 결합한 식단이 좋습니다. 베리류는 플라보노이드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뇌 건강에 좋고 녹색 잎채소도 필수적입니다. 견과류는 인지 장애 위험을 낮추고 통곡물은 건강한 주식으로 좋습니다. 콩은 두뇌에 양질의 단백질을 공급하며 등푸른 생선은 오메가쓰리가 지방산이 풍부합니다. 채소와 과일은 항산화 작용을 돕고 칼슘 식품은 두뇌 회전에 좋습니다. 흰쌀밥, 설탕, 가공육, 패스트푸드는 피해야 합니다. 규칙적인 식사와 충분한 물 섭취도 중요하며 지중해식 식단을 실천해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실천입니다. AI영감TV 참 고맙고 감사하며 사랑합니다.